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오월 십일 장 종료 이후 이 사피엔반도체 최근에 주가가 반등을 하나 했지만 다시 한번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추가적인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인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사피엔반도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 반도체 관련 섹터에 꾸준히 수급이 늘어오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지금 에이아이 관련 산업이 증가함에 따라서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사피엔반도체 마찬가지로 재료 하나만 들어와주면 충분히 전고점 뚫어주면서 이 오만 원대도 돌파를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만 삼천 원 가격대, 이 가격대만 깨지 않는다면, 그리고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물량들에 대한 이탈이 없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홀딩 유지하면서 저점에서부터 모아갈 수 있는 종목이다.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사피엔반도체 이번 유월 달에 핵심적인 공시가 하나 나올 겁니다. 이 공시와 함께 나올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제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거래대금, 저점 라인에서 들어왔던 이 거래대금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탈이 전혀 없다는 부분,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증권사에서 확인하고 있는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 이 추정치를 통해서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사피엔반도체 이번 유월 달까지는 꼭 지켜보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사피엔반도체에 대해서 이 일정들 뿐만 아니라 물량들에 대해서 모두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자료 모두 정리해 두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사피엔반도체뿐만 아니라 이 핵심적인 반도체 섹터 전체적인 주요 일정들과 사피엔반도체에 대한 개별 일정들 제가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본적인 기업 분석뿐만 아니라 재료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하고 수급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 있도록 정리해둔 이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사피엔반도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사피엔반도체 한 종목만 가지고 유월 달까지 공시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보름 정도 보유하면서 여러분들이 상승 노려볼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실리콘투와 시노펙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보이실 겁니다.
오월 십일 여덟 시 사십삼 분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어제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강하게 상한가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오늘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오전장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매수를 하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혈액 분석 시스템에 대해서 개발 완료된 부분이 장 전에 이미 기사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시장에 발맞춰서 에이아이라는 핵심적인 재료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종목들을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갭을 띄우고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상한가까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시노펙스 장 전부터 기사가 나왔지만 갭을 띄우지 않은 채로 지금도 주가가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와서 버티고 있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 대금이 확실히 들어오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모두 알려드리면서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켜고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걸어두고 매수가 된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제가 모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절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할 이 스윙 종목들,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파악을 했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현저히 낮은 지금 가격대 라인이 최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에이치비엠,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신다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달 중순부터 기사가 발표가 되었을 때 이 반도체 섹터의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여기 보시게 된다면 과거 엔비디아, 세계적으로 지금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기업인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을 통해서 기사가 발표되었을 때부터는 대량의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런 핵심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 대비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왔을 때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혹은 단타 스윙 둘 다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함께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